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의 동원쌤입니다. 문법 공부 우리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 아, 지금 여덟 번째 시간, 오늘은 관계언, 조사죠. 그 중에서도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 있는데 첫 번째로 어, 격조사부터 먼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조사의 기본은, 조사의 기본은, 조사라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체언에 결합한다. 체언에 결합한다 라는 특성 잊지 마시고요. 체언이라는 것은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이름을 대신 나타내는 대명사, 그리고 수량이나 순서인 수사를 의미했었죠, 여러분. 그래서 바로 뒤에 결합한다 라는 것은 어, 이것이 체언인지 조사인지 품사를 판별해야 할 때가 있을 거예요. 품사를 판별해야 할 때, 판별해야 할 때 체언과 조사가 바로 결합한다는 특성을 알면 이것이 앞에 있는 게 체언이긴 한데 뒤에 있는 게 뭔지 모르겠다. 아, 그러면 야, 체언 다음에 조사 오잖아. 조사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 요것이 조사라는 것을 아는데 앞에 있는 게 뭔지 모르겠다 하면은 최소한 체언이겠지 라고 생각해서 이 품사의 종류가 무엇인지 판단하는, 판단하면 거의 대부분 들어맞습니다. 자, 중요한 팁. 조사는 체언에 결합한다. 체언이 뒤에 붙는다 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격조사라는 것은, 격이라는 것은 자격, 자격. 어, 조사니까 앞에 체언이 있겠죠. 체언에 어떤 자격을 부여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럼 어떤 자격을 부여하는지 우리 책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육십오 쪽에 있습니다. 여러분 책 육십오 쪽에 삼 번 관계언 이래 있네요. 관계언이라는 것은 체언 뒤에 붙어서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거나 의미를 더해주는 단어이다. 이 자격이라는 것이 문법적 관계예요. 문법적 관계. 예요. 의미를 더해준다라는 것은 보조사의 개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관계언이라는 것은 체언 뒤에 붙어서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거나 의미를 더해주는 단어이다. 체언은 의미에 따라 명사, 대명사, 수사 이렇게 여러 개 있었고요. 관계언은 조사. 관계언은 조사 하나만을 의미합니다. 관계언은 곧 조사입니다. 조사는 곧 관계언입니다. 보통 우리가 조사라고들 많이 하죠. 의미에 따라 분류한 걸로. 해서 다음 페이지를 보면 육십육 쪽에 조사에 대해서 본격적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격조사가 나와 있죠. 앞에 오는 단어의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여 일정한 자격을, 자격을 가지도록 해주는 조사를 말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뭐가 있냐면 어, 그래서 격조사는 문법적인 자격이다. 문법적인 자격이다. 어, 자격을 부여해준다. 그래서 첫 번째로 주격조사 이렇게 있습니다. 주격조사는, 주격조사는 그 문장에서 어, 주어의 자격을 부여해주겠죠. 거기 보면 이하고 가가 있습니다. 연습 예문으로 유석이가 뛴다. 즉 뛴다라는 동사, 누가 뛰냐? 누가 해당하는 바로 주어죠. 그래서 유석이라는 사람이 주어가 돼서 뛴다라는 서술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가라는 주격 조사는 유석이를 주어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 이 말이죠. 자, 이와 가는, 이와 가는 우리가 어, 같은 기능을 하는데 형태가 좀 다르다 해서 이 형태라고 합니다. 이 형태, 이 형태소예요. 기능 똑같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하나만 더, 두 개만 더 알아봅시다. 께서요. 께서도 주격조사에 해당됩니다. 께서는 보통 우리가 주체를 높일 때, 주체를 높일 때 쓰는 조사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뭐 진지를 드신다. 이렇게 예문 하나 써볼까요? 아버지께서 진지를, 진지를 드신다. 뭐 이런 예문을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가 주어고 진지를이 목적어고 드신다가 서술어가 되겠습니다. 이럴 때 께서는 주체인 주어인 아버지를 높인다. 그래서 주체를 높이는 것이다. 이고요. 그 다음에 에서라는 것도 있습니다. 에서는, 에서는 우리가 그 주체가 단체일 때, 어, 단체일 때 에서를 씁니다. 어떤 예문이 있냐면요. 어, 정부에서 담화문을 발표하였다. 정부에서 그래서 담화문을 문을 발표했다. 이런 예문. 이때 발표한 주체가 발표한 주체가 정부라는 거죠. 정부라는 개인이 아니고 한 단체일 때 우리가 에서를 씁니다. 음, 이때 에서는 우리가 이따 공부하게 될 부사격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주어와 목적어와 서술어이다. 그래서 이것이 절대로 부사어가 될 일은 없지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주어의 자격을 주는 주격 조사에는 이, 가, 께서, 에서 이 네 개가 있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예문 간단한 거 여러분이 외워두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목적격 조사가 있죠? 요거는 을과 를이 있습니다. 우리 책에 있는 예문 보면 나는 하나를 좋아한다 라고 해서 나는 좋아한다. 누구를? 하나를. 근데 그 서술의 대상, 목적이라는 말은 어, 서술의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서술의 대상. 어, 주격, 주어라는 것은 서술의 주체죠. 서술의 주체. 얘는 서술의 주체를 우리가 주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적격은 우리가 목적어를 만들어 주죠. 그래서 서술의 대상이 바로 목적어이다. 나는 좋아한다. 누구를? 무엇을? 나는 빵을 먹는다. 나는 먹는다. 뭐를? 무엇을? 할 때 그 누구, 무엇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목적어라는 것. 그때 을과 를이 쓰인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두 개 있죠? 요것도 역시 이와 가와 마찬가지로 이 형태의 소입니다. 기능은 똑같지만 형태가 좀 다를 뿐이죠. 의문론적 이 형태입니다. 앞에 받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을과 를이 선택이 되죠. 이가 마찬가지입니다. 어, 은는도 마찬가지고요. 자, 세 번째로 뭐가 있냐면 음, 우리 책의 순서에 의하면 관형격 조사 의가 있습니다. 관형격 조사 의가 있습니다. 음, 하나밖에 없죠. 역시 관형어를 만들어줍니다. 관형어의 자격을 부여하는 관형조사. 얘는, 얘는 우리가 체언을, 체언을 수식해 줍니다. 체언을 수식하는 것이 다 관형이란 말에 붙은 거죠. 관형사, 관형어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있습니다. 네 번째로, 네 번째로 보격조사 이가가 있네요. 보격조사. 보격조사 역시 보어의 자격을 주는 거죠. 자, 뭐가 있냐면 이와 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가와 이때 이 가가 서로 형태가 같죠. 그렇지만 기능은 달라요. 얘는 주격이고 얘는 보격입니다. 구분해야 됩니다. 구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어떻게 구별하냐? 특징이 있어요. 예문을 볼까요? 다운이의 지갑이 어, 잘못 읽었네요. 성현이는 바보가 아니다. 어. 성현이는 바보가 아니다. 했을 때, 했을 때 얘가 이제 주어고 얘가 이제 보어고 얘가 서술어입니다. 자, 보어라는 것은 서술어를 보충해 주는 거예요. 어떻게 이해하냐? 성현이는 아니다. 뭐가 아닌데 그 뭐가 해당하는 것이 바로 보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가 어, 쓰이죠. 그러면 서술어가 서술어가 보어는 보어는 서술어가 뭐가 오냐면 여기 있는 아니다와 어 되다 이렇게 두 개. 아니다와 되다. 물론 기본형 플러스 활용형도 포함되는 거예요. 뭐 된, 뭐 되었다, 뭐 아니었다 이런 거 다 마찬가지로 그 앞에 그 앞에 이와 가가 붙어서 서술을 보충해주는 성분이 바로 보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주어는 앞에 있고요. 앞에 있고 보면 유성이가 뛴다. 뛴다. 서술의 주체가 되는 것이고 얘는 이때의 주어 아니다. 뭐가 아닌 거니까 성현이는 아닌 거예요. 성현이는 바보가 아닌 거죠. 얘는 이제 주어란 말이에요. 얘가 주어가 될 리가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서술어가 되다 아니다 앞에 이가 붙은 것은 보어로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말고, 이거 나중에 문장에 짜임할 때 우리가 서술절을 아는 겹문장과 은근히 헷갈려요. 서술 아는 겹문장도 주어가 두 개처럼 보이거든. 이것도 누가 뭐 무엇이 아니다 이런 것처럼 하면 음? 주어 두 개처럼 서술절을 아는 겹문장으로 헷갈릴 수가 있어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다섯 번째로 우리 부사격 조사가 있는데요. 음, 다섯 번째 여기다가 쓸게요. 부사격 조사가 있습니다. 얘는 얘는 부사어의 자격을 주는 거죠. 보면 선생님이 좀 프린트를 좀 이제 준비했는데 어, 이렇게 좀 많아요, 종류가. 우리가 다른 조사 같은 경우는 이, 가, 에서, 에서, 을, 를, 의, 이, 가, 또 뒤에 나와 있는 호격 같은 경우는 아, 야, 서술격은 이다, 이렇게 거의 거의 이거 전부예요. 다른 게 없어요. 어, 호격에서 뭐 이시여 이런 거 좀 있긴 했지만 높임에 호격은 이시여 이런 게 있지만 뭐 하늘이시여 이렇게 할 때 다른 거 뭐 목격은 을를 다 나왔고요. 하지만 부사격은 좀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프린트 마련했는데, 자 보세요. 잘 잡히나 모르겠네. 어, 잡혀요? 어. 이거를 어, 영상에 올리기가 조금 어렵죠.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쓰기도 좀 너무 많고, 그래서 이제 고민 끝에 쓰기로 했어요. 나중에 이제 환경이 좀 더 이제 구비가 되면 영상으로 이제 피피티로 만들어서 쓸 건데, 우선은 몇 개 좀, 어, 또 책 없이 듣는 친구도 있으니까 책에는 이게 없어요. 프린트 마련하니까 제가 이제 하겠습니다. 저 교사에는 뭐가 있냐면, 어, 우선 예문을 다 쓸게요. 여기다가 다 쓸게요. 그녀가 경주에 있다. 이거 하고 그녀는 경주에서 왔다.
자, 그녀는 는 경주에서 공부를 한다. 에서 공부를 한다. 우선 요거부터 볼게요. 자, 여기에 있는 에, 에서, 에서 이런 것들이 부사격 조사가 됩니다. 자, 보시면 요거는 장소예요. 경주라는 장소를 가리키는 체언에 결합되어 있어요. 어? 근데 이 애가 이 문장의 의미에서 경주라는 곳이 우리가 얘 같은 경우는 경주에 있는 곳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경주에서라는 말은 출발해 온 곳이다. 출발해 온 곳, 그 출발점이라는 얘기고요. 얘도 있는 곳이죠. 있는 곳이죠. 같은 장소인데도 조사에 따라서 어, 이 의미가 좀 달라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고요. 자, 또 여기서 세트고 철수야, 영희에게 공책을 주어라. 에게 공책을 주어라. 이렇게 했습니다. 또, 또 같이 짝을 짓는 건데 버리지 말고 버리지 말고 필요한 곳에 기증해라. 필요한 곳에 기증해라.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에게와 이 애가 바로 더 조사가 되는 거죠. 둘 다 똑같이 지향, 지향, 어느 쪽으로 향하는 이라는 거죠. 향하는 거죠. 영희를 향한, 필요한 곳이라는 향한, 이런 지향의 의미가 있지만 그 쓰임새는 좀 달라요. 자, 보면 에게 앞에 영희라는 사람이 왔어요. 그래서 에게는 우리가 유정명사, 유정명사 이고 에, 이 곳은 장소죠. 사물 비슷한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무정명사, 무정명사 에 애를 씁니다. 간혹 이제 문제에서 어, 적절하지 않은 거로 골라라 할 때 에게에 있는 무정명사에 붙는 경우가 있어요. 틀린 겁니다, 여러분. 음, 이렇게 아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기역이라고 할까요? 니은이라고 할까요? 디귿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은 그것보다 크다. 이것은 그것보다 크다. 할 때의 보다는, 보다는 우리가 비교의 의미를 주죠. 비교의 의미, 비교의 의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자갈이 모래로 변했다. 자갈이 모래로 변했다. 이겁니다. 모래로예요. 이거는 성질의 변화입니다. 성질의 변화. 이런 사례를 여러분 잘 익혀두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녀가 경주로 갔다. 그녀가 경주로 갔다. 그러면 똑같은 로인데 여러분, 로인데 의미가 달라요. 경주로는 어떤 의미일까요? 방향이죠. 방향. 방향. 경주 쪽으로 갔다 이 소리죠. 어, 변했다는 의미 절대 아니죠. 이렇게 다릅니다. 의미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좀 헷갈리는 게 있어요. 로서와 로서. 여러분 많이 헷갈리죠? 음. 그러면 보세요. 닭으로서 꿩을 대신했다. 꿩을 대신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학생으로서, 학생으로서 해야 할 일이, 해야 할 일이, 일이 무엇일까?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로서하고, 로서하고 여기서 이제 의가 같이 포함되면 같이 이제 의로서하고 의로서죠. 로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수단, 수단, 수단은 방법이에요. 방법. 도구의 의미, 도구, 도구. 도구의 의미고요. 서라는 말은, 서라는 말은 어떤 자격이나, 자격이나 지위, 이런 걸 의미해요. 자격이나 지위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닭으로서라는 말은 방법, 닭이라는 수단으로서 뭐 꿩을 대신했다 이거고요. 근데 서라는 말은 선생님으로서 어, 그런 말을 하자니 정말로 미안하구나 이렇게 할 때, 대통령으로서 혹은 장관으로서 뭐 이렇게 부모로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어떤 그 사람의 인격, 인품 뭐 그런 걸 의미한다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응 보면 어, 나와 함께 공부하자. 나와 함께 공부하자. 보면 와가 있어요. 이때 와는 우리가 공동의 의미죠. 공동, 공동. 함께라는 의미입니다. 이건 나중에 이제 접속조사와 좀 이제 여러분들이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음, 다음 강의 때 할 텐데. 그 다음에 어, 여기다가 할게요. 여기다가 어, 오지 마라고 했다. 오지 마라고 했다. 그 다음에 큰 따옴표하고 오지 마 라고 했다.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고, 다른 사람의 말이죠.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는 겁니다. 라고가 있어요. 큰 따옴표 있고요. 어, 이럴 때 얘를 간접 인용이라고 하고, 인용의 부사격 조사라고 하고, 요거는 이제 직접 인용인 거죠. 그 사람의 말 직접 인용한 부사격 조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음. 그 정도. 이렇게 부사격 조사는 최소한 여기 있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야 좋겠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가 뭐 이런 것들은 몇 개 없거든요. 자, 다섯 번째 부사격 조사 공부했고요. 어, 칸이 좀 이제 모자라서 여기다가 이제 육 번 바로 쓰겠습니다. 어, 호격 조사가 있어요. 아와 야가 있습니다. 어. 호격은 뭔가 이제 호격이라는 말, 호는 부르다라는 말이 의미예요. 부르다. 부를 호자 써가지고 뭐 호칭이란 말이죠, 여러분들. 음. 그래서 얘는 이제 호어가 아니라 독립어의 자격을 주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서술격이 있습니다. 서술격 조사는 이다 있고요. 이다 있고, 얘는 이제, 얘는 이제, 어, 문장에서 서술어의 자격을 주겠죠. 자, 이다의, 이다의 특성은 우리가 앞 강의에서 치온의 어떤 그 우리 품사의 분류 기준할 때 자세히 설명드렸어요. 얘는, 얘는 불변어인 조사임에도 불구하고, 어, 활용을 한다. 어, 활용한다. 라는 특성이 있었죠. 그래서 뭐 책이다 하면은 책이니 책이고 책이어서처럼 마치 용언의 어간과 어미가 활용하듯이 어, 불변어인 조사가 문장에 따라서 활용한다 라는 특이한 조사이다. 어, 여러분이 기억했었습니다. 음. 그러면 격조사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어, 주격조사, 목적격, 관형격, 보격, 호격, 그다음에 서술격, 그리고 부사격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것은 한 개념이고 대표적인 예문인 거예요. 이것들 여러분이 머릿속에 잘 익히시고 다양한 문제를 통해서 아, 조사가 또 이런 것도 있구나 해서 이제 기본 바탕 여기에 플러스 추가 해서 하나 둘씩 디테일한 부분까지 같이 익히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책 한번 볼까요? 격조사까지 보면 뭐 서술사의 어, 호격조사의 예문으로 인태야 뭐하니 뭐 인태야 부르는 거죠. 나는 전설이다. 이다. 전설이란 명사에 붙은 이다. 역시 조사죠. 절대 어미, 어간어미 아닙니다.
그 설명들 밑에 보면 격조사는 체언 합쳐져서 주어나 목적어, 관형어 등을 만든다. 주격은 주어로 만들고 이가가 있고 께서에서도 있고요. 목적조사는 목적어로 만든다. 을를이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쭉 서술되어 있어서요. 선생님이 다시 뭐 읽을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이 제 설명 잘 들었다면 잘 이해할 거라 믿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글 읽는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설명 한 단락에 있는 거 있죠? 꼭 정독하시기 바랍니다. 제 설명을 듣고 여러분이 스스로 숙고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꼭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러면 격조사 마치고 좀 이따가 어, 보조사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